자, 이 시간에는 원피스형 앞치마 무료 패턴이 있는데 그 무료 패턴을 이용해서 옷도 되고 앞치마 겸으로 같이 입을 수 있게끔 다시 한번 수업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종이를 프린팅 하셔서 이렇게 붙이시면 되는데, 붙이실 때 이 사이즈가 있는데 음, 음, 아래쪽에 부분만 이렇게 커팅을 하셔서 위쪽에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프를 붙여주시면 어, 시접이 깔끔하게 붙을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패턴을 좀 수정을 해 볼 건데, 자, 사이즈가 가슴 사이즈가 좀 커서 옷이 좀 작게 느끼신 분들은 이 앞중심에서 한 일에서 이 센티미터씩 키워주시면 가슴 둘레가 커지기 때문에 어, 이 부분에서 조금 더 그려가지고 키워주시면 되고, 저는 그 사이즈로 하겠지만 어, 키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뒤에 부분이 있는데, 뒤에 부분을 이제 옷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어, 이쪽으로 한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만 키워서 옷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버록을 사용하지 않고 만드는 통솔하고 바이어스를 이용해서 시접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방법으로 수업을 할 겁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키워주시면 뒤쪽이 좀 더 넓게 잡아지는 거고, 이 부분을 좀 더 키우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내가 입어서 입으신 다음에 이 옆선이 되는 부분이 꼬이는 현상이 생기는데, 거기에 스냅 단추라든가 장식적으로 뭘 고정을 시켜줄 수 있게끔 해주시면 조금 더 이쁘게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서 패턴을 자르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 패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시접을 주실 때는 저는 인바이어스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쪽 암홀 쪽하고 네크라인 쪽에 시접을 줄 거고요. 자, 뒷판을 먼저 재단하시고 앞판은 이거를 쳐내신 다음에 시접을 주시고 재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앞판과 뒷판을 재단할 건데요. 시접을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, 여기에는 원래 삼 센티미터를 줬는데, 어, 일 센티미터만 줄 겁니다. 그 다음에 밑단은 내가 원하는 기장이 짧다고 생각을 하시면 늘려서 밑단을 통일하게 줘서 늘려서 키워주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일 센티미터씩 말아박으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만 줄 건데, 앞판은 앞내림을 조금 더 줘서 입을 수도 있게 편하게 주기 위해서 앞에 부분은 크면서, 그러면서 뒤에, 뒤에는 옆선 쪽으로 갈 때 이 센티미터 나오는 시접으로 줄 겁니다. 그러면 앞에 길이가 약간 길어 보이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. 자, 밑에는 저 같은 경우는 사 센티미터를 줬습니다. 사 센티미터 주시면서 이 센티미터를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사방 일 센티미터를 자르시면 됩니다. 자, 처음에 재단한 패턴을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 센티미터만, 뒷판이기 때문에 이 센티미터만 주시고 자주 커팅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앞판 네크라인에 있을 때 앞내림을 주기 위해서 사 센티미터 정도를 주시고, 옆선에 밑단의 시접은 이 센티미터 줄 건데요. 시접에 이제 옷이 기장이 짧으시면 좀 더 길게 시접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일 센티미터씩 말아볼 건데, 앞판은 앞내림이라는 걸 주어가지고 옷이 좀 들리는 현상을 좀 잡아줄 겁니다. 그 다음에 옆선에는 시접을 다 일 센티미터 주시고, 암홀 부분하고 네크라인 부분은 인바이어스, 어, 안쪽으로 바이어스를 쌀 거라 시접을 일 센티미터만 줄 거고, 어깨에도 기본적으로 봉제를 일 센티미터만 줄 겁니다. 그래서 자르시면 됩니다. 자, 뒷판을 자를 때 앞내림을 제가 패턴 재단을 하면서 줬기 때문에 그거는 이 센티미터로 잘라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부속을 재단할 건데요. 부속은 주머니감은 시접 포함으로 해서 십팔에 이십오 센티미터를 주면 됩니다. 자, 시접 포함으로 해서 주머니감을 줬기 때문에 자, 일 센티미터를 접으시고 이 센티미터를 접어서 어, 여기를 봉제를 한 다음에 여기를 오버록을 처리해서 일 센티미터씩 꺾어 박으시면, 꺾어서 접어서 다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주머니, 아우트 주머니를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 곡선으로 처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곡선으로 처리하시면 되고, 뭐 여기에 주름을 준다든가 이런 디자인을 바꿀 땐, 어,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것은 이제 뒤에 끈을 묶을 건데, 어, 무료 패턴에는 네 개라고 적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두 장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오 센티미터 같은 경우는 일 센티미터를 접으시고 일 센티미터를 접어서, 어, 다리미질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이 모서리 부분만 한쪽만 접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끈 봉제는 여러 군데가 여러 동영상에 제 동영상에 만들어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 센티미터 접고 일 센티미터 접고 반을 접어서 하고 이 모서리 부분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끈을 두 장 준비하시고요. 이 길이는 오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끈이 길게 늘리고 싶으시면 더 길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바이어스 감인데 목 네크라인하고 암홀 부분에서 바이어스를 할 건데 인바이어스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제천으로 해보았습니다. 이제 바이어스로 재단을 하시고 폭은 삼 센티미터로 해서 어, 인바이어스 암홀하고 네크라인을 쌓을 수 있을 정도의 길이가 어, 재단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준비가 되셨다면 봉제를 해 보겠습니다.